esi그 자세에 면행되었습니다. 이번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지난번의olook 재재다 Game 1 시도 쇼도 김으로서제 위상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아서. 아, 신는 충분히 강하고 우승 후보에 이을 올릴 만한. t h a r i g a i t r is the best team. Plus 就是 Icon 时最好的队伍。然后越打越自信，希下一场比赛我们会三比零战胜对手的。No、继续加油吧！每次都要进步一点。这、嗯、就是自己打法比较凶吧？你们准备被我们制裁吗？嗯 我如果我们淘汰了 W I L T 这队伍，也不会感到伤心吧？就等待着被我们屠杀吧。打的时候真的就是一点感觉都没有。嗯、为了赢，做什么都可以。不管怎么样，就是赢下这场比赛。不管怎么样，就是赢下这场比赛。一定要赢。